수면 매매 대한민국 넘버원 짭구 아니냐.
코인계의 대통령, 코인계의 대대장님 입장하십니다. 부대 차렷. 대대장님께 대하여 경례. 다들 채팅창에 충성을 외쳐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끝났어요. 저는 이제 매매. 전 이제 앞으로 칠십 케이까지 홀딩입니다. 코인 방송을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형님들. 지금 십사만 달러를 수익 중이고요. 십사만 달러면은 일억 팔천. 야, 여기서 그냥 진짜 미친 척하고 공깃밥 백 개까지 한번 가볼까요, 형님들? 아, 진짜 미친 척하고 공깃밥 삼십 개 더 추매해봐? 나 피가 끓어요, 지금.
돼지새끼야, 그만 씨부리고 반익절이라도 해라.
추매를 했으면 추매를 했지 여기서 반익절은 안 해요, 저. 그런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. 자기가 코인계의 깽깽이라 생각하시면요, 그냥 제 방에서 리얼 키키나 치면서 제 방송 보시면서 좀 매매 좀 배우세요, 진짜로. 왜 자기가 맨날 자꾸 반대로 가면 돈 꼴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또 돈 꼴고 왜 그런지 아세요? 상대방을 리스펙을 할 줄 몰라서 그래요. 지금 막말로 내 방송에서 나보다 고수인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? 어? 야, 잠깐만. 이거 설마 여기서 비트, 야, 야, 잠깐만, 나 이거 소, 야, 잠깐만, 익절로 끝낼까? 아, 씨, 나 이거 뭔가 느낌 쎄한데?
어차피 짭구는 매매법은 익절은 절대 없고 추매 후 청산가까지 기다리는 게 이상이다. 그 항상 추매하고 스스로 청산가 높인다.
아니, 난 이렇게 안 하면 돈을 딸 수가 없는 구조라니까.
근데 여기선 너나 나나 하고 할 것 같은데?
아, 좀 제발, 씨, 나한테 훈수 좀 주지 마, 진짜. 나 오늘부터 진짜 마우스 깍 잡고 나 진짜 강대질 안 합니다. 나 진짜로. 나 진짜 진지하게 매매할 거야, 형님. 나 진짜 장난으로 지금 하는 게 아니에요. 야, 사십 케이 만약 가잖아요? 그냥 알아서 여권만 들고 인천공항으로 바로 찾아와라. 열 명 내가 비즈니스권 다 끝난 다음에 바로 여행 떠나는 거다, 우리는. 어? 어디 가냐고요? 제주도 가야죠. 씨부레 뭘 해해요. 제주도 비즈니스권으로 열 장이지. 짭구의 계획. 야, 내, 내 예상 다 말씀드렸습니다. 백이십 케이까지 홀딩이에요. 아, 진짜 백이십 케이까지 홀딩이야. 진짜로.
짭구야 형 아까 여전히 굳건히 소리하고 있구나.
<laughs> 야, 비트야, 너 또 여기서 눌릴 거지? 비트 여기서 눌린다 해. 내 불알 건다, 진짜로. 분명 다시 또 떨어져요. 다시 또 삼십육 간다.
아니야.
어?
와, 야, 끝났다. 야, 어떻게 해야 돼? 익절해야 돼, 말아야 돼? 야, 플러스 이십만 불. 야, 씨, 잠깐만요. 야, 근데 이거 한 번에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한 번에 쭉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거 역진아 일단 걸어놓을게요. 인정? 아니, 그냥 이렇게 스탑 로스 걸어놓고 나 솔직히 요게 깨지면 그냥 익절로 끝낼게요. 어, 이게 맞잖아. 그냥 계속 스탑 로스 올리는 게 맞잖아. 야, 그냥 코인 새끼들아, 그냥 좀 보세요. 뭘 나보고 계속 익절해라, 뭐해라, 팔아라, 추매해라. 프로, 프로라고, 프로! 어? 프로라고요. 깽깽이 시절에 짭구가 아니라고. 나 정확히 멘트한다. 사십만 불 딴 다음에 오억 찍은 다음에 그냥 끝낸다.
짭구 넌 오억에 나와도 돈 딴 게 아니고 본전 찾은 거네.
내가 오억에 나오겠냐. 기회비용이랑 내가 스트레스 받은 거, 형님들한테 욕먹은 거, 그거 진짜 치료비까지. 일단 오억 꼬르면서 내가 스트레스 받은 값 이억.
말리죠?
그 다음에 정신적으로 피폐해지고 잠 못 잔 값 이억. 그러니까 총 일단 사억 플러스. 그 다음에 형님들한테 개무시당하면서 내 세포 뒤진 값 플러스 일억. 십억. 마무리. 와, 나 비트 삼십팔 케이 오늘 보면은 나 진짜로 나 쌀 것 같은데 형님들. 나 비트 삼십팔 케이 넘어오면 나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돼요? 진짜 진심으로? 이런 말 하기 좀 더러운 거 알지만 나 진짜 흥분되는데 진짜. 뭐 아까부터 가족들이랑 같이 내 방송 보고 있는데 이런 말 좀 안 하면 안 되냐 이러는데, 죄송한데 제 방송은 가족들이랑 보는 방송이 아니에요. 내 방송 그냥 이불 뒤집어 쓰고 이어폰 끼고 보세요. 내 자신도 내 방송을 자신이 없는데 니들이 뭔데 자신감 있게 가족들이랑 보고 있냐. 어? 어디 가서 내 방송 본다고 자랑스럽게 얘기해. 삼십일 케이 왔잖아 이 섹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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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! 야, 미쳤다. 삼십팔 뚫었다. 야, 삼십팔 지지한다. 야, 근데 진짜 이제는 뭔가 슛 잡아보고 싶다. 그치? 아, 진짜 참아야 돼, 짭구야. 씨. 짭구야, 참아야 돼. 진짜 슛 잡을 생각하지 마. 개. 니 꽃 따라잡아, 이 개. 야, 슛 잡을 생각은 하지 마라, 진짜로. 미친 짓거리 하지 마. 아, 씨. 설마 이렇게 끝난다고? 개미털기겠지? 개미털기겠지? 아, 진짜 내 자신 자체가 무섭다. 진짜. 진짜 정짜꾸! 너 씨, 짭구 맞아? I am 원효띠. 나는 원효띠입니다. 어, 씨발 뭐야?
너 어차피 삼억 밑으로에서 로스 지울 거다.
야, 잠깐만요. 씨발 이거 내 몸에 원효띠 들어왔나? 방금 뭐지? 아, 씨. 아, 진짜 나 테스트하지 마, 진짜로. 야, 나 솔직히 이거 좀만 내릴게요. 이거 솔직히 삼십육 점 칠 케이까지 보자. 솔직히 여기까지 볼게요. 왜냐면 여기서 털릴 바에는 그냥 마지막 한 번만 더, 좀만 더 보자. 야, 근데 지금 사또 형이랑 용령한테 다 연락 오는데 너라도 천국 가라 이러는데, 씨, 나 이거 지금 천국이 지금.
씨 익절 못해서 일억 날렸네.
아, 일억 날렸네, 일억 날렸네 하지 마세요. 지금 일억 땄어요, 이 개들아. 지금 일억 땄어요. 아, 근데 만약 진짜 여기서 찐맛 나오려면 여기서 반등 나와야 돼. 여기서 더 떨어지면 진짜 끝이야, 진짜로.
좋다.
와, 이렇게 끝난다고? 아, 진짜 제발, 씨발, 진짜 제발. 아, 끝났다, 씨발.
하이행 값 날라갔어.
와, 야, 왜 돈을 땄는데 씨발 이렇게 기분이 안 좋냐. 아, 야, 불과 두 시간 전까지만 해도 내가 삼억 사천 본 거 같은데. 야, 형님들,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나도 방송으로서 더 보여주고 싶거든요. 근데 오늘은 이 정도면은 나 보여줄 만큼 보여줬다 생각하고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. 내일 다시 하겠습니다. 야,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음. 내일 아홉 시에 올게요. 아, 씨, 진짜 이거. 야, 잠깐만요.
날렸다며 크크.
아, 나 씨, 포지션 한 개는 뭔가 씨, 지금 돈 버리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? 아, 요즘 수면매매 승률 좋잖아, 근데.
그냥 가라고 그러다가 다 날린다.
조까, 씨발. 스무 개만 잡고 갈게요. 스무 개만. 남들이 다 숏이라고 생각할 때, 이제 비트가 끝났다고 생각할 때, 그때 롱, 씨. 이게 매매고 이게 섹스야. 이게 나야. 섹스머신 정작구. 차트계의 섹스머신. 아니 아니 섹시머 섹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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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이. 와.